무서워.
응? 싫어? 발가락이 뭐가 지나가? 우야, 우야. 언니, 딱 우리 세면대 있잖아요. 으로 물을 받으시면 되세요.
어,
물을 받아가지고 언니, 애기를 바로 넣지는 마시고, 애기 이렇게 엉덩이부터 언니 천천히 이렇게. 근데 얘가 다 크고 나서는 언니가 아마 샤워기를 그대로 몸에 뿌려주세요.
네,
목욕할 때 귀랑 코에만 물이 안 들어가면 돼요. 이렇게 해서 언니 귀를 이렇게 막으세요. 이렇게 막으면 되게 못생겨 보이지만, 그리고 코에는 물이 들어가면 안 돼요.
네.
이렇게 해서 몸을 다 적셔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적시면 되게 작죠?
음,
이렇게 적셔주시고 샴푸 언니 짜서 애기 몸부터 해주실 거예요. 얼굴 먼저 말고 얼굴에는 언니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음, 네, 너무 귀여워요.
엄마한테 잘하죠? 너무 잘하네요?
어, 그래요?
네. 막 이제 울고 막 못하게 하는 애들도 많아요.
아, 지금 색,
그래서 민수는 언니 얼굴 제외하고 몸에만 이렇게 문질문질 해주시면 되세요.
네,
어려운 거는 없죠?
네.
애기가 워낙 착해서 그래요. 여기서 소리 지르고 하는 애들도 엄청 많아요.
아,
보호자님 이렇게 보고 옆에서 보고 있는데 떠나고 이렇게 운다거나 하는 애들도 많아요.
아,
너무 착해요.
순하지 않았다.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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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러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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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어떡해, 어떡해. 그래, 얼른 해줄게. 울지 마. 얼른 해줄게. 울지 마, 울지 마, 우냐. 우냐.
괜찮. 아이고, 얘 어쩌노?